사회복지사님들 주목! 사회복지사는 사회적 약자들의 어려움을 들어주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면서 보람을 느끼는 순간도 많지만 사회복지사 역시 한 명의 사람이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상대하다 보니 겪는 고충들이 있습니다.
사례 관리하는 아동이 계속 자해와 자살을 시도하는 상황들을 계속 보면서 저 역시 불안해지고 트라우마가 생겨서 힘들어요.
회사에서 실수도 종종 하게 되면서 내가 잘못하는 건가 의심이 들기도 해요. 제가 하는 일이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.
제 고충들이 알려질까봐 계속 얘기 못하고 있었어요. 이런 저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?
물론입니다. 서울시와 경기도에서는 고충이 있는 사회복지사분들의 마음회복과 소진 예방을 위한 심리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서울시는 사회복지사 150명을 대상으로 심리상담 전문기관과 의료기관까지 연계해서 상담을 진행합니다. 심지어 희망하는 상담기관과 의료기관은 선택할 수 있고요. 검사 비용까지 별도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경기도는 심리상담을 7회까지 지원해주고 최대 30만 원까지 심리검사 비용을 지원해줍니다. 이 글을 쓴 저도 경기도에서 지원하는 상담과 심리검사를 받아보았는데요. 제가 왜 불안하고 우울했는지 그 이유를 찾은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제가 대상자에게 권유하던 심리검사를 제가 받으려 하니 어렵고 힘든 시간이었지만 막상 받아보니까 제 마음도 회복되고 대상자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는 상담을 10번 받아봤는데요. 제 자신을 사랑하고 응원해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. 이제는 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고 다시 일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. 참고로 비밀 보장은 철저히 되어서 마음이 놓인 건 덤입니다. 서울시가 추진하는 마음건강 지원 사업에 참여하신 분들의 후기를 몇 개 가져왔는데요. 퇴사를 결정하는 시기에 상담을 받았는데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다. 비용 걱정 없이 자신의 마음 찾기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다시 용기를 되찾았다. 입사하면서 말 못할 스트레스가 컸지만 상담을 받으면서 다시 사회복지사로서 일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. 이 밖에도 많은 후기가 있습니다. 이런 프로그램으로 내가 회복될 수 있을까 고민 중이시라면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후기로 검증된 심리지원 사업에 참여해보세요. 실제 프로그램에 참여한 저도 추천합니다. 더 많은 프로그램을 알고 싶다면 공유복지 플랫폼 게시글을 찾아주세요.